이거는 제품이 있대요. 그냥 까실까실하고.
Tanawa da subaya da na murag brown na siguro na.
지금 이거는 저희가 살 수가 없고, 이거는 지금 다시 확인하는 중이에요. 제품이 없대요. 36장도 없대요. 아니 뭐 타일이 없는 게 많아. 저 체크해본대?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침부터 기분 잡쳐버리네. 하고
Ah, kanang yana no.
Sa sala ni no. Nice siguro na grout ni siya.
Murag dapat pa ba na epoxy dili?
이걸로 하려고 했었는데
Ah, dili na siya.
Ah, dili na siya mao.
그 나중에 생각한다고 그랬지.
Unya na lang, kana lang sa. Pwede ra man to makarga sa masakyanan no.
Inyong dalon karon ma'am, pila?
이거는 지금 30 몇 개밖에 없대요.
20.
Kani 20 lang sa.
이거는 유일하게 100박스가 되는 게 이거밖에 없고요.
20 bucks.
나머지들도 거의 다 없어요. 그래서 뭐 선택의 여지가 없네요. 그냥 그래서 나쁘지는 않으니까
20 bucks tapos oh. Tapos pagbalik na mo, balik ni karong hapon, balik na po ni 20.
그냥 이걸로 해갖고 그냥 사야지 뭐 어떡하겠어.
Para ana na lang. Balik siya.
물론 비싼 것도 있겠죠, 찾아보면. 근데 뭐 우리가 생각하는 예산 안에서는 가격도 괜찮고 뭐 150에서 200 사이를 지금 찾고 있었는데
Ayun sa pag ganito kong palit.
이거밖에 없어요. 하여튼 그래요. 그래갖고 깨끗하게 쓸랍니다. 조금 청소가, 이게 high glossy 있는 것보다도 조금 청소는 더 어렵대요. 그런데 뭐 그렇게 힘든 건 아니고 뭐 하여튼 그렇다고 얘기하니까 어떤지 알아야지. 여기 등치만 컸지 거의 쓸데기 없는, 마음에 드는 건 별로 없어요. 하여튼 그렇게 돼갖고 일단은 디자인적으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마음에 드는 거여서 일단 이걸로 한번 하려고 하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여기 타일 고르는데도 아침부터 스트레스 받네요. 뭐 전시용품에는 어마어마하게 종류 수는 많은데 사실 팔고 있는 거는 몇 개 없어요. 기껏 아예 없는 제품도 많고 있어봤자 30장, 20장 이렇게밖에 없어요. 제일 싼 거 화이트 있죠. 화이트 glossy가 제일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좀 특이하다 생각하는 건 거의 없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래저래 경험 많이 하네요.
타일 구하기 이렇게 힘든지는 모르겠어요. 한국 같았으면은 자기가 갖고 있는 게 없으면은 공장이라든가 전화해서 delivery를 시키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할 경우 마닐라에서 오니까 한 달에서 3개월이 걸린다니까 미쳐버리겠네요. 마닐라에 사시는 분이나 세부에 사시는 분은 그래도 행복한 것 같아요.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지만 <laughs> 여기는 더 이렇게 싫었습니다. 안 묶이냐고 물어보니까 롤링이 없다고 그냥 가도 된다고 그러네요. 천천히만. 왜?
가자.
가자고? 알았어.
Another accident again. 아니야.
저렇게 큰 차가 저렇게 넘어질 정도면 속도를 얼마나 냈다는 얘기야.
Yes.
돌아버려.
Ah.
지금 슈가가 이 동물 중에 누군가가 물어서 지금 숨이 멎으려고 그래요. 지금 온 밤에 이렇게 물린 자국들이 많아갖고 지금. 그래서 밥을 줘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지금 누워있네요. 계속 쟤를 괴롭히더니만 여럿이, 이 동물 여럿이 지금 제가 좀 도태되는 애라서 저기 있더니만 물려서 그러는 건지 뭐 때문에 그러는지 지금 되게 상태가 안 좋네. 하여튼 그래. 오전에 다 끝내놨네요. 측정은. 별것도 아닌데 이거는 일단 끝내놨고, 이 위에 이제 지붕을 만든대요. 지붕을 만들어서 커버를 한다고. 아, 지금 여기 와 있는 이유가 저번에 얘기했던 아키텍처를 여기다가 고발이 아니라 중재위원을, 중재라고 해야 되나? 여기 재판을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과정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오늘 바랑가이에 왔거든요. 바랑가이에 왔는데 오늘 저기 이슬람 무슨 holiday라고 해서 오늘 쉬는 날이래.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그래서 내일 오면은 내일 오가지고 그 중재 3자 대면을 할 수 있는 시간이 한 3일 정도 걸린다고, 3day 정도 걸린다고, 그때 와서 내일 와서 다시 한번 등록을 하라고 그러네요. 이것도 이제 경험 삼아 저희는 해보는 거예요. 일단은 그 건축자가 하는 짓이 괘씸하고 지금 뭐 돈을 갚는다 갚는다 그러는데 아직까지 안 갚고 있어갖고 그걸 갖다 이제 저희는 끝까지 한번 소송을 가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제니도 필리핀에 오래 살았지만은 이런 경우가 없으니까, 그리고 뭐 걔들은 이제 몇천 페소 갖고 이게 CCTV를 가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지금 몇만 불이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저희가 그랬어요. 이건 경험 삼아 끝까지 가보자. 돈을 받고 안 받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그래야지 다음에 비즈니스 할 때도 어떻게 돌아가는 시스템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는 계속 그 법정까지 가려고요. 뭐 변호사 비용이 뭐 몇만 불이 들든 10만 불이 들든 외국 있을 때 송사 걸려갖고 제가 법원에 다니면서 다 저기 내용 증명 보내고 뭐 하고 해갖고 세트해갖고 법원에서 이긴 케이스가 있거든요. 변호사 없이. 그 지금 아키텍처를 하여튼 고발을 하려고요. 그게 민사가 됐든 형사가 됐든 뭐 시우게 나름인데 지금 형사 고소를 해보려고 하니까 그게 문제더라고요. 제가 돈을 줬는데 그 돈을 갖고 도망갔다라고 얘기가 돼가지고 지금 형사가 될지 민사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끝끝내 한번 가보려고요. 아, 이게 못된 놈들이 많더라고요. 스트레스가 조금씩 쌓이네요. 한 3개월 좀 넘고 4개월 다 돼가니까. 그리고 오늘도 직원이 3명이 안 왔어요. 그러면 2명이 무슬림이고 1명은 뭘 한다고 그랬죠? 뭐 때문에 안 왔다고 그랬지?
오늘 is fiesta. Fiesta.
어, fiesta.
Oh, barangay.
그러니까 2명이 그랬고.
어. Ay, 뭐야.
1명. 하여튼 한 명은 아프던가.
아, 그거 worker. Worker is holiday. Hana is Muslim. Hana to is yesterday is very <laughs> so many drunk, very late wake up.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 또 is tangtang 있어.
아, 하나는 또 재판이 있고요. 코트에.
Complain 있어.
싸웠대요. <laughs> 하여튼 골치 아파요. 하나는 무슬림, 하나는 싸웠고, 하나는 술 먹고 지금 못 나오고 <laughs> 이래요 지금. 그런 거는 이해해야죠. 뭐 어떻게 하겠어요. 술 한 잔 먹다 보면은 젊은 놈들이 기분 좋아가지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고 그러는데 하여튼 골치 잘 지켜봐 주십시오. 골치 아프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희도 이거 즐기면서 하는 거니까 쟤도 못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소송 걸리는 것도 이 필리핀 생활이 얼마나 따분합니까? 이런 거라도 좀 있어야지. 뭐 이렇게 도전 정신도 있고 그렇지. 하여튼 그렇습니다. 좀 이따 또 뵙겠습니다.
Eating inside. I mean, drinking, eating. Fiesta. Party.
만약에 여기서 가게를 하면 이런 식으로 해갖고 free다라고 얘기해갖고 사람들 이렇게 오면은 바글바글 이게 뭐야 뭐야 그럴 거야.
Oh, ana na siya dapita kung putlo naman na.
Sa to pantay, muso, muso, mo.
Dili, tubig kami musoda ito.
Gani, tubig ba? Antay ba? Gano. Sige.
Tama na.
Ah, kunin ni siya.
Dili, blikata. Ayo, di na puna sa sablay. Ituyo ko na sa kuang no.
Putla lagi na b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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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alik bay. Putla lagi na bay, oh. Bay. Putla na bay.
Putlo na eh.
Oh, putla na.
Eh, kuan dito.
Putol na ni trade bay ba?
전문가라는 사람이 이걸 설계도도 못 보고 이렇게 하고 지금 3일째 이렇게 헤매고 있네. 지금 세팅을 다시 하고 있어요, 지금. 거꾸로도 세팅을 해갖고 지금. 저 같은 까막눈도 한 번 해보면 알겠는데. 프로페셔널이라는 애들이 도면도 하나 제대로 못 보고 지금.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해도 이게 보통 그냥 조용히 하니까 이 사람들은 사람을 그냥 얼렁뚱땅 하고 넘어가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다들. 한번 보여를 갖다가 여기가 메인이 하나 있고 지금 이렇게 메인이 있는데 저 구석에 가다가 전구를 달아놓은 거예요, 이거. 이거 완전 연대기는 거 아니에요? 저기 구석에 달아놓고. 뭐 정도껏 해야지 이걸. 그래서 지금 다시 지시해갖고 요만큼 땡기라고 그랬어요. 다시 카메라 켰습니다. 제 목소리가 별로 안 좋죠? 진짜 오늘은 진짜 열받네요. 내가 처음으로 이렇게 카메라 켜갖고 화를 낸 게 처음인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은 건물을 지으면 건조가 있어갖고 힘들지만 여기는 머리가 나빠서 힘들어요. 제가 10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1에서부터 10까지 다 일일이 간섭을 해야 돼요. 오죽 답답했으면 제가 이런 말 한번 할까요? 제가 좀 싫은 소리, 그러니까 부정적인 얘기를 처음으로 한 내가 한번 해본 것 같아요. 뭐 그런 게 그런 거다라고 좋게 좋게 느려 터진 것까지는 이해를 하지만 느린데다가 머리까지 나쁘니까 이해를 시키려고 몇 번을 얘기를 해도 그걸 이해를 못하니까 답답한 거예요. 우리 그거 있잖아요. 초등학교 3학년에서 4학년 정도 되면은 그 조립하는 프라모델 있잖아요. 그 정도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의 조립도 아니에요. 뭐 한 초등학교 1, 2학년? 딱 5개밖에 없어요. 조립할 수 있는 순서가. 나중에 뭐 그걸 내가 도면을 한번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은. 오, 이 차가 더럽게 무겁네.
괜찮아?
아, 지금 세 번째 타일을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하드웨어 샵에.
아, 4번 왕복하기가 귀찮아서 지금 1톤을 실어봤어요. 지금 뭐 이게 1.3톤인가 1.4톤까지 괜찮다는데 1톤까지 실어봤어요. 근데 어우, 차가 안 나가긴 안 나가네요. 진짜 이거 집을 짓거나 그럴 때는 이 픽업 트럭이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것저것 다 싣고 다닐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 어떤 기분이냐면은 다 큰 성인한테 1 더하기 1은 2야. 그러니까 다 1 더하기 1은 뭐 0을 쓴다든가 3을 쓴다든가 4를 쓰는 경우를 옆에서 지켜보게 있는 그런 입장이에요. 그럼 다시 한번 가르치죠. 1 더하기 1은 2라고 그랬지? 기억하지? 또 2나 3을 써요. 세 번째, <laughs> 1 더하기 1은 2야 라고 다시 가르쳤는데 또 3을 써요. 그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국 사람 성격이 폭발을 하죠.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모르면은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냥 fix를 시켜버리더라고요. 물어보지도 않고. 지가 모르면 그냥 모른다고 얘기하고 말썽을 일으키지를 말아야 되는데 그냥 자기 인위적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다시 뜯어갖고 다시 조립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얼마나 손해예요.
Sigma? Mo ni siya? Sigma na brand.
이게 가격이 괜찮을 것 같은데? 요 가격이? 불 꺼진 거 있지? 그것도 이거 불 꺼진 거. 요거 요거 요거.
H?
요 turn off. 그거, 아, 그 H라고 그래. H 그거. 그거나 그 옆에 있는 거 노란 거라든가. 그거 좋고. 저쪽으로 가봐. 이건 너무 샹제 저기 뭐야. 샤방샤방하고. 요거.
7525.
아니 사진. 요거 또 거실에 5개. 아니 부엌에 넣어도 되고. 어? 부엌에. 이게 아까 그립긴 하네요. 700불. 아, 좀 애매하다. 사이즈도. 야, 이거 얼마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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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거. 요거. 이거 3개. 건너가봐요.